자, 안쪽에 보시면은 어, 컨트롤러에 리모컨, 액추레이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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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헤드, 네, foot, power jack, 리모컨 테스트 원 and 쓰리, 테스트 완료. Bracket 작업 먼저 시작하겠습니다. 자, 뒤에 있는 볼트 체결되어 있는 거를 먼저, 자, 안에 있는 볼트 잭을 풀어주신 다음 후면, 앞면, 뒤에 쪽 먼저 해주신 다음 볼트 하부, 밑에 쪽에 하부 볼트, 후면 볼트 기본 장착 완료. 반대쪽도 똑같이 <clears throat> 기본 bracket 장착 완료. 자, carriage 조립 완료 후 고정, bracket 장착 완료. Last test 원 and three, one, two, and three.